먼저 파멸의 눈동자고요. 이번에 세인이 리메이크를 받아가지고 디버프가 이제 한 개 있을 때마다 20%씩인데 맥시멈 4개까지 총 80%의 데미지를 추가적으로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크도 리메이크를 받아서 많이 좋아졌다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 지크가 이제 스킬을 쓸 때마다가 아니라 공격을 할 때마다 후열에 있는 아군에게 공증이 들어가고 들어가자마자 입장 공증도 있어가지고 되게 좋아졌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이 계정 기준으로는 한 방당 20에서 22만 정도 뜹니다. 되게 쉬워 보이겠는데 이게 다 6초월이라던가 스강이 좀 돼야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세인 같은 경우에는 취약 100에 약공 한 90% 좀 넘게 맞춰놨어요. 패시브 포함입니다. 레이첼이라던가 이번에 신규 캐릭터 비스킷 포함해가지고. 그리고 세인한테 협공이 사라졌어요. 근데 유지력이 되게 좋죠? 빵! 이러고 버프 리필을 해주거나, 이게 깔끔하지가 않아요. 협공이 있었으면 아마 이거 스킬 쿨 돌았을 텐데 좀 애매하긴 하지만 일단 지금 이게 파멸의 눈동자 15단계였고요. 자, 바로 다음 우망 15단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블랙로즈의 치약 치피가 좀 챙겨줘야 여러분들이 뭐 지금 15단계 도전하시는 분들은 다 스펙이 좋으실 거니까 이쯤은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비스킷 저게 장비 강화가 버프가 5턴짜리여서 저거 먼저 써주는 거고요. 저거 쓰고 이제 리나 윗buff 올리고 그 다음에 에스파다로 빵빵 합니다.
있어야 할 곳으로 돌아가.
빵! 그래서 이제 아마 모든 레이드용 캐릭터들은 치약 땡땡 맞추면서 치피 땡겨야 할 것 같아요. 이래도 세 사이클은 굴려야 할 거라서. 자, 여기서 힐 한번 굴려주고요.
치유의
다음 그 블랙로즈 거 써주고 딜 넣고 에스파다 다시 돌려주고. 상황 보고 딜이 아니라 힐을 굴려야 할 수도 있어요.
귀찮아.
이걸로 이제 로즈는 피업 할 거니까 내비두고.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이 다음부터가 문제야. 여기서부터 피해복을 좀 해주긴 해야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버프가 끝날 수도 있어요.
내 이름으로.
평타치고. 이래서 리버브를 해줘야 합니다, 한번. 그리고 리버브과 동시에 피 상태를 봐야 해요. 그리고 아마 리나도 스킬이 돌 거란 말이죠. 자, 여기서 살려야 하죠, 애들. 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사이클이 살짝 밀릴 거예요. 버프 올리고 나면은 쫄소환 패턴 나올 거라서. 그래서 여기선 살짝 엇박으로 간다 생각하고 조금 길게. 지금 3개의 레이드를 전부 다 해봤는데 우망이 생각보다 커트라인이 빡빡한 것 같더라고요. 자, 천직의 벽 맞고 죽지 않아요. 어차피 힐이 있었어가지고. 빵! 220만.
심장에 붉은 장미를 피워주지.
자, 이러면 이제 소고기 다졌고요. 이 스펙이어도 거의 3사이클 아니면은, 근데 지금 이것도 비스킷을 이용한 빌드를 짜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것도 있어서. 그리고 여기서 반각이 엄청 심하니까 무조건 버프 해제 때문에 중간에 이걸 무조건 써주시고. 그래서 아마 지금 레이드 쫄작을 좀 막으려는 의도가 없지 않아 있지 않았나 싶네요. 레이드 쫄작을 막으려고 난이도를 이렇게 한 것 같아. 우리가 오버스펙이 그렇게까지 많이 되진 않았던 것 같은데. 자, 여기서 버티고 지금 막고 있잖아요. 이때 빅토리아는 힐을 돌립니다. 스킬쌤에 힐이 들어가요, 지한테. 마법 치약을 묻혀주고요. 빔초빔으로 끝낼 거라는 각오로 갑니다.
총알 맛을 보여주지.
그리고 아까 집공을 늦게 박은 이유는 조금이라도 더 집중 공격을 유지하기 위함이라서. 자, 약공 터져서 17만이죠? 이러면 끝났어요. 약공 안 터져도 잡습니다.
두 방 컷 내려면은 한 15만? 16만 정도는 떠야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공 한 번은 터져야 김초빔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못 죽이면 제가 죽어요. 자, 이러면은 깔끔하게 모든 레이드 15단계를 이렇게 클리어를 해봤는데요. 네. 참고만 하세요. 참고만. 지금 그냥 15단계 클리어하기 위함을 지금 기준에서 그냥 보여드리고자 그냥 영상을 촬영한 거니까. 감사합니다.